안녕하세요, 농부아빠TV 배미오가피 농장입니다. 자, 지금 8월 중순입니다. 아유, 오늘 바람이 엄청 부네요. 근데 지금 가을 김장배추, 김장 무배추 요거를 이제 준비해야 되는데, 먼저 무 같은 경우에는 씨앗을 바로 이제 직파를 하죠, 밭에다. 그리고 배추는 모종을 갖다가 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11월 중순이나 말쯤 김장을 한다 치면은 딱 요 시기를 거슬러 올라와서 이게 무 파종 시기, 그리고 배추를 모종을 심는 시기, 요거로 계산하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중부 지역 기준이라면은 무 파종 시기는 한 8월 중순, 8월 중순에서 말 요쯤이 되고, 배추 같은 경우에는 8월 말에서 9월 초 요쯤 이제 모종을 정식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또 다시 이 심는 시기를 거슬러서 밭을 준비해야 되겠죠. 근데 배추든 무든 하여튼 대부분의 작물들이 칼슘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를테면은 뭐 석회 요런 것들을 해줘야 돼요. 근데 문제는 올해 같은 경우에는 비가 자주 오다 보니까 이 밭이 마를 겨를이 없습니다. 특히나 뭐 마사 계열의 뭐 이런 배수가 잘 되는 밭이라면은 뭐 한 이틀이나 3일만 해도 배수가 어느 정도 돼서 밭을 만드는데 문제가 없으시겠지만, 자, 제 밭같이 이런 거의 그 황토로 된 요런 밭은, 야, 이거 밭 한번 말리려면은 한 일주일, 적어도 일주일에서 한 열흘 정도는 비가 안 와줘야 돼요. 근데 올해는 상황이 그렇지가 못했습니다. 뭐 한 3일, 4일 간격으로 자꾸 이제 계속 비가 오고, 그리고 오늘도 이제 한 이틀 정도 비가 안 왔는데 저녁에 또 이제 비 소식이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부랴부랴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제 밭을 저는 만들어 놓긴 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 무 배추밭 만들 때 저같이 이제 배수가 잘 안 돼서 이게 밭을 만들어야 되는데 로터리 치기 힘든 경우,
구독과 좋아요.
두둑을 만들고 비닐을 씌우고 요 전에 뭐 복합비료, 토양살충제, 붕사 이런 것들이 들어가 줘야 되고, 사실 그 전에 이 퇴비나 이제 석회 이런 것들을 넣어주게 되죠. 근데 퇴비, 석회 요것들은 좀 일찍 밭에 넣고 로타리를 쳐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가스를 빼줘야 돼요. 근데 이 밭을 만들기 이렇게 힘든 시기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올해는 어차피 이 밭을 로타리를 두 번 치지도 못할 거고, 진짜 어렵게 어렵게 그 중간에 한번 타이밍을 잡아서 밭을 만들긴 했지만 어쨌든 상체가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좀 덩이덩이도 많이 지고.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 석회고토 요거를 좀 제하고 대신에 그 칼슘제가 들어가 있는 비료를 선택해서 요 밭을 만들게 됐어요.
뭐 이렇게 되면 장점은 뭐 굳이 가스를 빼기 위해서 미리 두 번에 걸쳐서 이제 로타리를 하거나 밭을 만들 필요 없다, 뭐 이런 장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지속되는 시간은 좀 짧다는 단점은 있죠. 그래도 어쨌든 칼슘을 넣긴 넣어줘야 되니까, 그래서 올해 제가 이제 밭 만들 때 넣어준 것들을 보여드리자면은, 먼저 유기질 비료로는 이제 광어를 넣어줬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원래 기본적인 사용량은 300평당 한 10포, 어씨 바람, 300평당 한 10포가 돼요. 100평당 한 3포 정도 되겠죠. 50평 정도 만든다 치면은 요거 한 포, 예, 복합비료를 같이 넣을 거기 때문에 요건 한 포 반이 되지만 사실 요거는 한 포가 안 되게 이제 밭에 넣어줬습니다, 얘는. 그리고 저는 여기다 복합비료, 이 칼슘 성분이 들어간 요 복합비료, 지금 요거는 이제 그 도프사에서 판매하는 그 야라 요쪽에서 나오는 이제 두프로라는 비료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질소, 인산, 가리 거기에다가 칼슘이 같이 첨가가 돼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이게 기본적인 그 밑거름, 예, 밑거름으로 이제 사용이 가능한 그런 복합 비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가스 피해 없이 바로 정식이 가능하다. 자, 요런 장점이 있습니다. 예. 뭐 석회고토를 밭에다 하면은 해서 미리 밭을 만들어서 하면 좋긴 하겠지만, 만약에 그거를 못하는 상황이라면은 요런 비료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도 올해는 요거를 썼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300평당 뭐 배추, 가을 배추 한 70에서 90kg. 그러니까 쉽게 설명드리자면은 300평당 요거 10kg짜리 9포가 돼요. 그러면은 뭐 100평당 요거 3포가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저는 50평을 한다 그러면은 요게 한 포 반이 들어가야 되지만, 먼저 말씀드렸다시피 유기질 비료 요거랑 같이 쓰기 때문에 요거를 딱 한 포만 썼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가 지금 들어갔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붕사입니다. 붕사 같은 경우에는 300평당 1kg를 넣어요. 예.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한 50평이니까 한 요거 한 300g에서 400g, 한 절반 좀 안 되게 이제 밭에 넣어줬고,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이, 예, 토양 살충제입니다. 자, 토양 살충제를 왜 하느냐, 여기 보시면은 무에 벼룩잎벌레가 돼 있습니다. 이게 그 밭을 만들어 줄 때 요거를 넣어주면은 이 나중에 배추 잎을 갉아먹는 이 톡톡이벌레라는 게 있죠. 그 요 녀석들의 밀도를 줄여주는데 얘네들이 이 토양살충제라는 게 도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100% 그 톡톡이 벌레, 벼룩 잎벌레 그 녀석들을 막을 순 없을 수는 있지만 어쨌든 토양살충제도 꼭 해주셔야 좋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사용량이 그 300평당 4kg 이렇게 돼 있죠. 대충 봤을 때 한 300평에 요거 한 포 정도 넣는다고 보시면 되는데, 3kg짜리니까. 그래서 저는 한 50평 만든다 치면은 한 4분의 1에서 5분의 1 그 정도 이렇게 싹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유기질 비료, 그리고 복합 비료, 그리고 붕사, 토양살충제. 자, 기본적으로 요 네 가지를 넣고 로타리를 하고 그 다음에 두둑을 만들어 줬죠. 자, 그래서 어거지로 이렇게 두둑을 만들긴 했지만 어쨌든 밭 상태가 요렇더라도 무배추를 심는다 치면 어느 정도 자라긴 잘 자랍니다. 문제는 이 나중에 품질이 어떻게 되느냐, 요거는 처음에 밭이 요 모양이기 때문에 그거는 보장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쨌든 시기에 맞춰서 이제 무배추를 심어야 되겠죠. 자, 이렇게 2000립짜리 요런 씨앗을 사왔고, 심는 시기 뒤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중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8월 중순 이렇게 파종을 하게 돼 있죠. 북부는 좀 일찍 파종을 합니다. 날씨가 기온이 아무래도 낮으니까. 남부는 좀 늦게 해도 돼요. 8월 말 9월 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멍을 뚫어줬고 이 녀석을 심어야 되는데, 땅 상태가 좋진 않지만 뭐 어쨌든. 그리고 만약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많이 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 심다 보면 남아요. 구멍 하나당 요거 씨앗 한 3, 4알 이렇게 넣게 되니까 많이 남습니다. 그러면 요거 보관은 냉동실에 하시면 됩니다. 요거를 딱 접어 가지고 그 비닐팩 같은데 잘 묶어서 냉동실에 넣어 두셨다가 내년에 다시 쓰시면 돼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무 씨앗 파종하면서 영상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구독과 안 돼요!